누굴까요?
설마. 설마.
밥 줘! 밥 줘!
어쩌라고?
어쩌라고?
엉뚱맞게 사유리가 인천에 떴는데, 아니 그런데 저기 사유리 지금 뭐 하는 거야?
정말 <laughs> 대단해요.
자, 마음을 가다듬고, 그렇지, 정신 차리고 인천의 별미를 찾으러 가야지.
빨리 밥 먹으러 가요.
인천 안의 작은 중국 차이나타운으로 고고싱!
인천 차이나타운.
오늘은 어떤 맛있는 음식이 기다리려나?
한때 좀 작아지는 듯하더니 다시 요새 각광받고 있어요.
자, 바로 첫 번째 요리는 정통 중국식 왕만두와 소롱포. 아, 맛있겠다.
소롱포.
자, 왕만두 요리 비법부터 공개합니다. 배추, 튀긴 두부, 버섯, 당면, 돼지고기를 섞어서 만두소를 만든 다음 숙성시킨 만두피에 큼지막하게 떠서 빚고 30여 분간 푹 쪄내면, 자, 이 왕만두 보이시죠?
큼직하게 놓네요, 또. 또 봐. 아우, 저 하나 먹으면 배불렀네.
이거 하나만 먹어도 한 끼 식사로 그만인 왕만두. 아, 어우, 저 푸짐한 소를 좀 보시라.
꽉 찼네요.
이번엔 상하이 요리의 꽃이라 불리는 소롱포.
소롱포.
요건 재료부터 심상치 않은데, 고기 소위에 큼지막한 게살 하나, 그 위에 통새우 한 마리까지 턱하니 올리고 10여 분간 푹 쪄내면 입안에 퍼지는 육즙이 끝내준다는 소롱포 완성!
어허. 어허. 야, 이거 맛있겠다.
저 통새우 잘잘잘잘 흐르는 육즙하며 정말 끝내준다!
간장 안 찍어도 되겠는데?
해요왕 라이라이.
네, 만두 나왔습니다.
아, 맛있겠다.
우와, 육즙이 끝내준다는 소롱포 시식부터 들어가는 사유리. 지금 시청자들 맛평가 기대하고 있거든요. 우리 사유리
맛있어요?
맛있을 것 같아, 맛있을 것 같아, 맛있을 것 같아.
그만 드시고 맛평가 좀.
예.
안에서 뭐 한강처럼 그 물이 많아요.
그렇죠.
어허.
예, 그건 물이 아니고 즙이에요. 소룡포는 그 안에다가 즙이 많이 나와야 제맛이 있거든요.
안에서 수프가 많이 있고 새우 맛이가 많이 나니까 새우가 그냥 목욕하고 있는 거를 그대로 내가 먹어버리는 것 같아요.
예.
<laughs> 목욕이 아니라 육즙이라니까, 육즙.
정말로 물이 많네요.
아이 참.
목욕물이죠.
샴푸 냄새는 안 나겠죠? 목욕하고 있으니까. <laughs>
어?
좀 웃기네요.
웃기죠? 예.
<laughs>
많이 드세요. <laughs>
야, 이제 마음의 준비를 하고 계신 것 같아.
이 만두 있잖아. 이 만두가 애기 만두예요. 이거가 시간 지나면 이렇게 커져요.
아니에요. 이거는 큰 게 왕이잖아요. 그래서 왕만두.
그 왕아 먹는 만두라고 하니까 왕만두?
그렇죠. 크니까 왕만두. <laughs>
얼굴만한 왕만두에 갑자기 엉뚱한 호기심이 발동한 사유리.
근데 이 만두 너무 큰데 최고로 많이 먹는 게 몇 개 먹는 사람 있어요?
예. 7개예요.
7개?
아직 이 기록은 못 깼어요.
7개.
그러면 내가 오늘 8개 먹으면 공짜로
예.
성룡 영화에
해줘요?
그러면
나오잖아요, 정말 많이.
진짜요?
예.
진짜.
8개 할 수 있어요? 해볼 거예요?
성룡이 30개 먹었는데.
피디님가 한다고 들었어요.
예.
피디님이 8개 먹으면 자신 있다고 자기가 좀 뚱뚱하니까 위도 크다고 들었어요.
예. 아, 그래요? 예, 그래요.
진짜 한번 도전해보지.
한대요.
아, 피디님, 이따가 촬영 끝나시고 한번 시도해 보세요.
아니요, 촬영하고 있는 상태에서 찍어야 되죠.
진짜 한번 도전.
아, 그래요?
이야.
정말 PD가 먹는 건가요?
도전, 도전.
거뜬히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도전. 평생 공짜 해준대, 다 먹으면.
아니 뭐 덩치로 보면 앉은 자리에서 왕만두 10개도 해치울 것 같은 우리 담당 PD.
우리 PD. <laughs>
자, 일단 스타트는 가뿐하게.
야.
여기 8개 먹으려고 지금 하고 있어요.
분위기 좋아.
박수 해줘요? 괜찮아, 자신 있어요.
태진아 씨죠?
난 식탐 PD다. 꼭 성공할 테다. 성공하고 싶다. 어?
오, 이제 힘들어요.
아직 8개를 도전한대요? <laughs>
감히 8개를 도전하다니.
그러니까 그 이만한 애가 7개 먹었는데 이만한 애가 이렇게밖에 못 먹어요.
네. 그러니까 말이에요.
응.
창피하잖아요.
<laughs> 4개째.
저기 어찌 사유리한테 낚인 느낌?
4개째 도전.
그만 드세요.
김밥!
3개 반 먹었네.
창피하지 못하. 그저 배가 너무 부를 뿐이다.
아, 힘들어. <laughs>
이거 한번 도전해보고 싶은데요, 선생님?
자, 다음 요리는 5가지 한약재를 넣어 만들었다 해서 이름 붙여진 오향장육.
요 고기하고 요 오이하고 파하고 같이 이렇게 싸서.
아, 인천 차이나타운 한번 가보고 싶네요.
돼지고기를 각종 한약재와 간장에 2시간가량 졸여낸 다음 고추기름과 마늘 소스를 뿌리고 오이, 파와 함께 싸먹는
아, 진짜 인천 가고 싶다.
예.
맛은?
오이 고기는 콜레스테롤 많잖아요.
요 맛 정말 상상하기 어렵네.
응.
맛있겠다. 나 인천 갈래.
참치 맛이가 나요.
참치요?
응.
그 맛하고는 좀 다를 텐데요.
내 입이 좀 이상하나?
그러니까 사유리 씨 입이 조금 문제가 있긴 한 것 같아요.
저기,
나 머리에 문제가 있다고 많이 들었는데
아, 그래요?
억지의 반격.
입은?
입에까지 문제가 있으면 어떡해요?
아, 입도 머리에 달렸잖아요.
아, 가까이에
아, 선생님 말씀
<laughs>
잘 맞네.
잘하시네요.
아무튼 오향장육 맛에 다시 도전하는 사유리.
아, 진짜 맛있겠다.
자, 꼭꼭 씹어서 맛을 음미한 결과
뭔가 다르네요, 우리가 먹던 거랑.
그러게요.
되게 시원시원한 맛이가 나요.
그렇죠?
맞아요. 한 마리를 하면 시원해서 뭔가 새로운 옷을 입는 느낌이에요.
아, 그래요?
새로운 옷 입으면 제일 처음에는 뭐 시원하고 되게 깨끗하고 그런 이미지나 느낌이 있잖아요.
그렇죠.
이 느낌이에요.
예. 아, 그래요? 고맙습니다.
인천 차이나타운에서 맛본 정통 중국식 만두와 오향장육, 사유리도 반한 인천 별미로 인정!
아,
이번에 뭐 먹어요?
짬뽕도 맛있는 데 있는데, 짬뽕.
다시 미정해야 돼요.
네.
물덤벌리.
아, 유명하죠.
물덤벌리가 무슨 말이요?
음식 이름이에요.
음식 이름이?
이 물텀벙이란 음식 이름을 들어오면 돼요.
유명한 겁니다, 인천에.
왜? 왜? 빨리 가자, 그냥 식당.
미션이라니까.
대충 하면 식탐 여행이 아니죠. 우리 사유리 고생 많다.
나
온몸으로 설명하는 사유리. 두 번째 별미를 찾긴 찾아야 하는데 이거 어째 시간 좀 걸리겠네.
이거 없으면 못 살아요.
에? 여기 남석 씨랑 생각이 똑같은 분이 있네?
이거 뭐예요?
사유리 이러다 해 넘어가게 생겼어요. 자, 바로 그때!
어떻게?
물텀벙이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어떻게 맞추셨어, 저걸 보고?
물텀벙이 나왔어요. 워낙에 유명하거든요, 인천에.
요것이 바로 물텀벙이 아귀 되시겠습니다.
아귀죠, 아귀. 잡아서 옛날에 텀벙 던졌다가.
머리부터 꼬리까지 어느 하나 버릴 것이 없다는 아귀를 큼지막하게 썰고, 자, 여기다 된장, 멸치, 다시마를 끓여낸 육수를 넣은 다음 고춧가루, 콩나물, 미나리와 함께 15분간 골고루 섞어주면 코가 간질간질하게 만드는 매콤한 물텀벙이 완성이요.
물텀벙이 거리가 있으니까요.
그 옛날 못생겼다는 이유로 버림을 받았던 아귀의 슬픈 역사 아시죠? 바다에 버리는 소리가 텀벙텀벙 한다고 해서 물텀벙이.
예. 아유, 인천은 물텀벙이라고 하죠.
우와, 이거 뭐예요?
이게 바로 물텀벙이 찜입니다. 아귀찜.
근데 아까보다 훨씬 매워 보이는데 괜찮아요?
이거 드실 수 있을래나 매워서.
네, 만족 못해요.
자, 한번 드셔보세요.
자, 일단 담백하고 오동통한 아귀 살만 한 입, 그 다음 아삭아삭한 콩나물과 함께 한 입.
내가 볼 때 사장님들이 자녀분들한테 교육받고 오는 거야, 사유리.
그만 매운 음식 잘 못 먹는 사유리 괜찮을라나?
매울 텐데요?
아이고.
믿고 있는 남자친구가 다른 여자랑 길거리에서 뽀뽀하고 있는 거 보고 충격이 먹는 맛이에요.
어? 예?
어.
충격이 먹었는데 자세하게 보니까 남자친구 아니었어요.
<laughs> 뭐야.
먹다 보니까 안심하게 되는 맛이 있잖아요. 그런 맛이가 나요.
아, 처음에 놀랬다가,
다시 얘기하면 이제 자극적일 줄 알았는데 아주 맛있었다,
소고기로 말하면 갈비입니다.
왜냐면 속은 진짜 보들보들한,
요런 말씀.
자, 이번에 조금 덜 매운 아귀 갈비살.
또 매워요?
자, 사랑하는 사람이 넣어주면 좀 덜 매워. 아, 해보세요. 아, 어떠세요?
이게 맛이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아야야야야야야. 아니요, 안 매워.
무조건 아귀 꼬리입니다.
다음은 콜라겐 덩어리 아귀 꼬리.
아, 맛있지?
이거는 누구한테 준다고요?
저 껍질이랑.
이거
꼬리는 맛있는 부분이라서.
사랑하는 사람이 안 되죠.
그렇죠. 자, 그러면 내가
오, 오늘 인천의 분들 왜 이렇게,
그러니까요, 사장님들이
사유리 씨를 이거를 많이 드리면 어떤 관계?
사랑하는 사람.
진행을 해주시는.
표정이 왜 그래요? 드셔보세요.
군말 없이 받아먹던 사유리. 그냥 넘어가면 우리 사유리가 아니죠.
제일 매운 부분이 어디세요? 아, 그 사랑하는 사람한테 주는 거. 사랑하는 사람한테. 사랑하는 사람한테. 사랑하지 않는 거. 사랑하는 제일 맛있는 부분이 있어요.
드셨어요.
피부에게 되게 좋아요. 아,
나 기절할 것 같아.
왜요?
사유리 씨가 줘서.
계속 기절을 하고 있어도 돼요.
혼자 다 드시려고 그러죠.
아, 물텀벙.
둘이 먹다 정말 하나는 기절할 것만 같은 아귀. 아니지 참 물텀벙이 요리. 인천 별미로 인정!
그러니까 왜 어디 가면 콩나물이 더 많는데,
사유리가 신나게 뛰어가는 곳에는 어떤 맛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여기 또 뭐냐?
진하고 걸쭉한 저것의 정체는 바로 된장.
뭐예요?
일반 된장이라고 생각하면 섭섭하지요. 강원도 맑은 물에 3년간 숙성시킨 된장에 콩나물, 배추, 호박, 감자, 와, 여기에 새우, 바지락, 해산물까지 넣고 팔팔팔팔팔팔 끓이면 국민찌개, 바로 된장찌개 완성이요.
어? 이게 뭐야?
이번엔 한국인이 사랑하는 맛 청국장.
뭐예요?
양파, 호박, 각종 채소에 청국장의 활용점정, 시큼한 김치까지 넣고 보글보글보글보글 끓여내면 구수한 이 냄새.
어? 나 인천 많이 하는데. <laughs>
나 진짜 청국장 사랑하는데. 일단 된장찌개부터 맛을 한번 보시죠. 채소, 해산물 골고루 담고, 자, 요걸 한 입. 저절로 하고 감탄사가 절로 나오고. 그렇지. 자, 이번엔 청국장이다. 청국장을 한 숟가락 떠서 요걸 밥에 쓱쓱쓱쓱 비벼 먹으면 이거야말로 청국장 먹기의 정석.
아, 여기 뭐지? 내공이 센데 갑자기 느낌은?
이 맛이는 일본에 있는 된장국이랑 맛이가
예.
어, 미소 시루.
비슷해요. 미소시루라고 하는 거랑 닮았어요. 이 맛.
미소는 메주를 써서 담근 게 아니에요. 콩만 삶아서 발효시킨 거고, 우리는 메주를 만들어서 그 메주를 또 다른 균을 또 발효시켜서 그 1년 이상을 숙성시키는 거거든요.
와,
근데 그 메주가 뭔지 아세요?
원래 두세 달 정도인데.
매주 금요일은 7시. 매주 금요일 6시 20분부터 금요일도 시작해요. 나도 된장에게 추억이 있어요. 옛날 옛날 인터넷 광고에서 된장 노래 만들었어요.
된장 노래요?
내가 노래했어요.
어.
이런 된장, 이런 된장, 이런 된장. 이런 된장, 이런 된장, 이런 된장. Oh yeah.
많이 느낄 뻔.
어서 된장.
뭐야, 이게.
된장 음식을 어떻게 하게 됐어요?
이런 된장, 이런 된장.
뭐 된장집이니까 된장 음식 하게 됐죠.
완전히 어쩌라고
<laughs>
이런 된장.
대답이다. 어쩌라고 대답이. 그렇죠. 된장 가게 있는데 뭐 아이스크림 팔아요.
그러니까 그러지.
그렇죠.
다 된장하고 연결된 거 팔아야지.
그래, 피디님이 물어보라고 했어요. 나는 그런 궁금하지도 않은데 그냥 물어보라고 하니까 그냥 하는 뿐이에요.
뭐 당연한 걸 물어보래, 자기네 PD는.
진짜 솔직해요.
완전 이상해, 이상해.
<laughs> 맞아.
자, 역시 한국 사람은 바글바글 끓인 된장이 최고요.
야, 그냥 된장찌개 같은데 뭔가 맛이 있나 봐요.
그래, 오늘 저녁은 된장찌개로 찜.
그러니까요.
이국적인 맛과 전통의 맛이 공존하는 인천. 인천의 별미를 찾아 떠난 사유리의 식탐여행 임무 완료.